안녕하세요. 저는 국민대학교의 KMU International Business School 국제경영학과에 최초 합격한 김입니다. 이비학원과 함께 공부하며 이룬 성과를 공유하고자 합니다. 제 배경을 말씀드리자면 오랜 기간 동안 외국에서 생활하며 전반적인 영어 실력과 영어로 말하기 능력은 뛰어나지만 당연히 국어와 수학과 같은 학문은 정말 어려워했고 한국어 시사 답변도 힘들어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토익 고득점과 영어 답변에는 자신이 있어서 국민대 KIBS 어학특기자 전형으로의 지원이 저에게 가장 이상적인 지원 방향이었습니다. 이비학원에서 9월부터 줌으로 1대1 수업을 매주 1회씩 진행하였고 11월 초 KIBS 면접 전 최대 정원 5명인 EB final class 단체 수업도 수강해 들었습니다. 두 수업 모두 장단점이 있었고 저는 둘 다 들었기에 단점은 최소화하고 장점은 최대화하려 노력했습니다. 이비학원 10일 개인 줌 수업에 대한 피드백. 1대1 줌 수업은 학원과 거리가 있는 저에게는 정말 이상적인 수업 방식이었고 편안하게 집에서 수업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1대1 수업은 추 선생님과 함께 일주일에 한 번씩 2시간 동안 진행했습니다. 추 선생님이 저에게 면접 질문들을 단톡방을 통해서 올려주시면 실제 면접처럼 5분 생각 후 제 답변을 이야기했으며 바로 제 답변에 대하여 평가를 해주셨습니다. 어떤 점이 저의 장점이고 어떤 점이 저의 부족한 지점인지에 대하여 상세하게 피드백을 주셨고 만약 주제의 배경 지식이 더 필요하다고 느껴지시면 정말 여러 가지의 자료들까지 준비해서 전해주셨습니다. 이에 따라 저는 자연스럽게 시사의 지식을 쌓게 되었고 말을 전달할 수 있는 능력도 키웠습니다. 더불어 수업 후 어려웠던 주제들은 숙제로 공부해 다시 도전할 수 있어서 저의 자신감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되었다고 느낍니다. 이비학원 파이널 단체 수업에 대한 피드백. 각각의 파이널 클래스를 위한 단톡방에 학생들과 선생님들이 초대되었고 이 단톡방에는 매일 매일 정말 양질의 면접 자료가 올라갔으며 많은 자료뿐만 아니라 자료의 중요도도 미리 알 수 있어서 매우 유용했습니다. 이비학원에서 실제 면접 전 막판에 제공해주는 단체 수업에서 여러 장점 중 단연코 최고의 장점들 중 하나는 다른 학생들이 어떻게 답변하는지를 직접 현장에서 보는 것이었습니다. 매일매일 학원에서 다른 학생들의 답변 수준을 나와 비교하며 제가 말할 때는 과연 무엇을 놓쳤는지를 바로 알아챌 수 있었고 남들을 관찰하면서 면접 답변 태도, 목소리 톤 등을 어떻게 하면 잘 전달할 수 있을지에 대한 정보도 바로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최대 5명 소수로 클래스가 진행되기 때문에 이비학원에서 현장 수업을 못 받을 시 집에서 언제든 편하게 줌으로도 수업에 참여가 가능해서 이 점 또한 매우 유용한 부분이었습니다. 이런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면접의 노하우가 쌓여갔고 이비학원 커리큘럼 덕분으로 KIBS 학과를 최종적으로 합격하게 된 것 같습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면접 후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Question 1. 한국어로. 미래에서 로봇이나 인공지능이 직업적인 환경에서 인간의 상사가 된다면 무슨 문제점들이 생기는지 해결책을 물어봤습니다.
저는 이 문제에서 먼저 인공지능의 장점들을 먼저 밝히고 이후에 생길 수가 있는 문제점들을 제시하였으며 인간과 인간 간의 사이를 파괴, 업무의 냉정성이 주변의 사기를 위협한다, etc. 의 내용으로 설명하고 이의 해결책은 전에 말한 인공지능의 장점을 활용해서 인간과 인공지능이 상호작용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이라고 대략 답변했습니다. Question 2. 영어로. 국가에서 대학교에서 정부가 인종할당제 Minority Based Affirmative Action in Colleges에 위헌 UNCONSTITUTIONAL 결정의 찬반을 논쟁하는 것이 질문이었습니다. 이 문제에서는 equality를 가장 큰 중심으로 하여 인종할당제는 학생들의 노력을 거절하고 자신이 조절할 수 없는 조건으로 인해 남들보다 더욱 우수하거나 불리할 수 있다는 것은 대학교에 존재하는 이유 자체와 멀다라는 내용으로 답하였습니다. 특히 이 문제는 매우 최근에 일어났던 하버드 사건과 관련되어서 반드시 하버드를 예시로 저의 포인트를 강조시켰습니다. 준비하면 좋은 팁. 마이너스 개인 시간 활용. 시간이 날 때마다 신문기사나 유튜브로 최근 뉴스를 보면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특히 이비학원에서 KIBS 전용 단톡방에 올려주는 유튜브는 반드시 시청할 것을 추천합니다. 마이너스 긴장감 조절. 실제 면접장에서 긴장을 많이 하며 어쩔 수 없이 목소리가 약해지거나 말이 빨라져서 혼자 자신이 무슨 말 하는지를 잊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긴장을 최대한 하지 않는 자신만의 루틴을 만들면 좋을 듯 합니다. 예를 들어 호흡 조절 등등. 마이너스 학교 교통. 국민대는 주변 교통이 매우 복잡해서 많이 밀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하게 보여도 반드시 일찍 출발하는 것이 최고입니다. 마이너스 이비 선생님들을 믿으세요. 이비학원 선생님들은 학생들의 성공을 위해 최대한 모든 것을 준비해드렸습니다. 실전과 매우 비슷한 연습 피드백, 개인 시간에 읽기 좋은 기사와 유튜브 링크, 각 시간 끝나고 총정리까지 정말 모든 것을 다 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열심히 노력하면 좋은 결과를 가질 것이라고 믿습니다. 저는 이비학원 선생님들 추쌤, 오쌤, JP쌤, 김쌤, 배쌤, 제임스쌤, 그리고 면접 자료를 따로 준비해서 단톡방에 주기적으로 올려주시는 자료 준비 전담 선생님들까지 정말 이비 관련 모든 분들에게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내년에 KIBS를 지원하는 모든 후배들을 응원합니다.